안녕하세요. 캡틴김 쪽집게 배당사 캡틴김입니다. 제가 이틀 동안 좀 아파가지고 예, 영상을 못 찍게 되었는데, 예, 이제야 예, 바로 예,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영상도 찍게 되었네요. 얘가 갈매기예요. 갈매기 끼룩끼룩. <clears throat> 와, 갈매기도 뭐 줄줄이 서 있어요. 네, 곧 우도로 출발하는데 저기 보이는 저쪽에 우도라는 섬이에요. 지금 제가 목소리가 안 나오는 이유는 <clears throat> 좀 많이 아파가지고 예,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영상을 좀 제대로 못 찍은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드디어 가마값 최고의 값을 찾아냈어요. 어제 네 배, 칠 점 팔 배 다 적중했거든요. 네, 이따가 예, 두 시 오 분에 배당 뜨는데 예, 배당 되는 대로 브리핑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진짜? 일로와. 예, 갈매기 구경도 좀 하고요. 여기 등대도 없고, 예, 저 멀리가 우도라는 섬이에요. 제가 지금 목소리가 제대로 잘 안 나오는데, 예, <clears throat> 곧 목소리가 돌아오리라 생각합니다. 이제 곧 배가 출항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네, 여기 앞은, 네, 여기가 제 성산 일출봉이라는 곳이에요. 잘 보시면, 어, 씨.
우리가 지금 가야 될 섬은 저기 보이는 우도예요, 우도. 우리 우도로 갈 거예요, 우도. 갈매기 구경하세요, 여러분들. 갈매기 끼룩끼룩. 오늘 제주도 날씨 너무 좋아요. 제주도 날씨가 엄청 좋네요. 네, 곧 배가 출항할 거니까 여러분들 잘 구경하세요. 오. 네, 곧 배가 출항합니다, 여러분들. 어, 배가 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배가 떴어요, 배. 배 떴어요, 여러분들. 네, 지금 제 친구가 과자를 던질 거예요. 어, 어, 네, 어, 네, 갈매기 옵니다. 갈매기 와요, 갈매기. 어, 못 잡았어요. 아, 어, 배 움직이는 거 보이죠? 배, 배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지금 참여해주신 열일곱 분 정말 감사하게 생각할게요. 예, 배가 막 달려요, 이제 시작했습니다. 오, 바나나 킥 먹었어요. 오, 씨, 잘 먹는다. 오, 또 먹었어요. 야!
너무 날렸어.
아, 여기 바람 안 분다고.
어, 먹으면 안 되겠다.
네, 여러분들, 우리가 저기 보이는 노란 집이 아니고 우도로 이동합니다. 우도, 우도. 어, 바람이 장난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어, 씨. 제가 이렇게 <clears throat> 위험을 무릅쓰고 다닙니다, 여러분. 어, 씨. 어, 여러분들, 진짜 장난이 장난이 아니에요. 저기 보이는 우도입니다. 여러분들, 우도, 저기 우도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하늘 맑죠? 어우, 너무 좋네요, 하늘. 어, 야, 이거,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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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어, 어우, 씨. 어, 야, 씨. 여러분들, 곧 우도 도착해요. 아, 씨, 바람 불, 바람 장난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들, 바람이 너무 심해서 끌게요. 나중에 봐요. 바이바이.